안녕하세요. 지금 소개할 물건은 진주시 칠암동 미르치과 인근에 있는 위치 좋은 수익형 건물 매매 물건입니다. 공실 없고 남향 코너 각지에 위치한 튼튼하게 지어놓은 원룸 건물이고요. 준공일은 2011년도 1월 7일입니다. 사면 대리석 마감했고요. 주인분께서 관리를 매우 잘 해놓은 건물입니다. 대지는 상업지역 69평이고 건평은 170평입니다. 주차는 8대 할 수 있고요. 원투룸 구성은 원룸이 8실, 투룸이 3실, 그리고 주택이 약 35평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현재 원투룸은 만실되어져 있으며 주인분께서 주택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건물 관리 매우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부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요. 전혀 손볼 것 없고 작년에 전세대 보일러 교체 완료했습니다. 4층부터 보시겠습니다. 4층에는 주택 35평과 투룸이 1실 들어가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상태도 주인분께서 매우 관리 잘 해 놓으셔서 크랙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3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3층과 2층에는 각 층마다 원룸 4개실과 투룸 1실이 있습니다.
현재 원투룸에서 보증금 1억 9천만 원에 월세는 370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위치 좋고 살기 좋고 공실 잘 나지 않는 수익형 건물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물건의 매매 가격은 11억 3천만 원이고요. 실인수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